안녕하세요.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채널 Dada studio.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을 어떻게 고르는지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는 컨텐츠예요. 제가 현명한 소비, 좋은 quality 제품을 적당한 가격에 구매하세요, 항상 그러잖아요. quality가 좋은지 나쁜지 알려면 좋은 브랜드를 알고 또 입어도 보고 만져도 봐야 현명한 쇼핑을 할 때 직접적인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브랜드를 알려드리려고요. 백화점이나 편집샵 가서는 여러분들이 사지 않더라도 무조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입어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루비통, 디올, 프라다 등등 하이엔드는 다 입어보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아셨죠? 첫 번째 브랜드 Our Legacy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크네처럼 스톡홀름에 본사를 둔 패션 브랜드인데 2005년에 설립됐고 스칸디나비아, 북유럽 특유의 미니멀하고 young하면서도 엣지 있는 스타일이지만 한편으로는 크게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는 옷들과 액세서리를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brown cargo pants, two-tone fabric 색감과 straight fit, 3D cargo pocket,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까미온 부츠, 나일론 크로스백도 이번에 마음에 들더라고요. 내가 아워레가시에서 배우는 건 fit, 원단, 색감, 그리고 매 시즌 테마를 보면서 패션의 흐름을 배우는 거죠. 이번 시즌 캡슐 라인에도 보시다시피 투팍을 테마로 썼는데 지금 한참 강세인 streetwear 흐름을 얘네들도 놓치지 않겠다는 거죠. Brown과 purple 콤보는 거의 진리죠. Pigment dyeing 티에 러프함을 살리면서 티셔츠를 한쪽 사이드만 찔러 넣어서 허리 라인을 보이게 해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티를 다 꺼내서 입는 것보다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이니까 저는 side tuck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름에 목걸이도 하나 해주는 거 정말 강추하고요. 목걸이 하나로 내 패션 감도를 또 보여주는 것도 좋죠. 특히 여름에 액세서리 이용하는 거 강추해요. 두 번째, 우리 대부분은 유니클로 U 컬렉션은 매 시즌 한 번쯤 체크하지 않아요? 가끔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는 유니클로 U 라인, 이 U 컬렉션을 디자인하는 사람이 크리스토프 르메르이고, 이 사람이 애인이죠. 연인인 사라린 트렌과 르메르라는 프랑스 브랜드를 전개하는 수장이 유니클로 U 라인을 디자인한다는 사실은 모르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르메르는 1992년에 브랜드를 런칭해서 원단은 기본이고 미니멀하게 military와 workwear의 기능적인 디테일에 포인트를 주면서 편안함을 기본으로 제품을 만들고 가격은 좀 세요. 가격은 비싸지만 프랑스 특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작년에 르메르 curved 바지를 사서 입어보고 입체적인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크림진, 데님, heavy black twill 3개나 사서 잘 입고 다녔죠. 그러다가 우연히 인템포무드 커브드 진을 알게 돼서 입어보고 이건 가성비 괜찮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몇 번 추천해 드렸죠. 여름엔 크림진과 light blue도 있으니까 try 한번 해보시고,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인디고는 사계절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핏이 괜찮아요. 끝! 사실 오늘 아워레가시 르메르를 얘기한 이유는 제가 한국 domestic 브랜드를 소개하고 아이템을 고를 때 이렇게 하이엔드 또는 super street 브랜드들의 방향성과 옷들을 구매해서 입어보고 국내 브랜드들 룩북을 리뷰하고 또 입어보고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렇게 르메르 바지 입어보고 소개해도 되겠다 결정하고 진행하게 되는데, 작년엔 인사일런스 그리고 올해는 인템포무드 바지였어요. 일명 남친룩 minimal contemp look이죠. 브라운 야드도 이런 부류죠. 내가 이상적으로 찾는 건 맞춤형 바지 fit, 그리고 넓은 어깨를 만드는 패턴으로 마무리된 top들, 이 두 가지 요소를 잘 표현하는 브랜드들을 찾아서 공부하는 거죠. 오늘 이렇게 간단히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아이템을 소개시켜 주는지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짚어본 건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검색검색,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This ain't what you used to. This ain't what you used to. This ain't what you.
Peace out!